2016년 10월 8일 인천 SK 행복드림구장 SK 와이번스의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이다. 오늘 우리 팀의 선발 투수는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병두 형이다. 세상 누구보다 착하고 언제 어디서나 성실한 병두 형이 5년 동안 단 한순간도 포기한 적 없는 꿈을 이루는 순간이다. 병두 형이 다시 공을 던지는 건 어쩌면 기적이라고 했다. 모두가 바라던 기적의 마운드는 아니다. 하지만 병두 형이 걸어온 길고 긴 재활의 시간이 이미 기적이었고 오늘 투수로서 마지막 마운드에 올랐다. 2008년 병두 형은 우리 팀으로 트레이드됐다. 150km를 던지는 좌완 파이어볼러, 모두의 기대를 모았다.
장난치는 거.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아무 생각도 안 드는.
처음 만난 병두 형은 수줍어했고 그저 야구를 잘하고 싶다고 했다. 초반에 잠시 부진했지만 모두의 기대만큼 성장해 갔고 형의 바람대로 야구를 잘하는 우리 팀의 중심 투수가 됐다. 2009년 두산전에서는 9타자 연속 삼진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데뷔 이후 최고의 투구를 보여줬다. 그렇게 누구보다 강하게 달라진 병두 형은 2010년 한국 시리즈 우승의 주역으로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을 함께했다.
우리 팀 마운드의 절대적인 그런 대체 불가의 투수였죠.
마당새가 좀 생각나는 것 같아요. 뭐 그때 뭐 선발이든 중간이든 뭐 추격조든 마무리든 되게 많이 던졌기 때문에.
뭐 흠잡을 데 없죠. 뭐 어딜 봐서나 흠잡을 데 없고 열심히 하고 성실함 자체가 전병두인 것 같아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팀을 위해서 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수였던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한테 많은, 그쵸, 많이 생각하게끔 하고 또 좋은 생각을 하게끔 해주고 하는 사람이라서 그냥 천사라고 하긴 해요. 천사. 당신은 천사다.
병두 형은 그렇게 우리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였다. 위기의 순간에도, 추격의 상황에도 전병두. 형의 이름이 전광판에 새겨졌다.
제 욕심이겠죠. 그때는 제가 자리가 잡혀있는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시합 내보내주면 저는 좀 감사합니다 하고 뭐 나가는 그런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경기는 무조건 좀 쉬었으면 좋겠다고 이제 주위에서도 하는데, 저는 괜찮다고 나올 수 있다고 또 계속 제가 그렇게 했죠. 그때는 이제 조금이라도 한 경기라도 더 나가고 싶어가지고.
욕심 때문인지 팀의 사정 때문인지 병두 형은 너무 자주, 너무 많이 던졌다.
마지막 경기가 10월 6일.
네, 기억나죠. 광주. 역전 홈런 맞고 2군은 내려오면서 수술하러 가게 됐죠. 그날 그냥 기억납니다. 그냥.
병두 형은 그렇게 1군에서 마지막 공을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3년 동안 누구보다 많은 공을 던졌고 결국 수술을 하게 됐다.
1군에서 던진 마지막 경기네요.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죠. 예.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2011년 겨울 병두 형은 왼쪽 어깨 회전근 재건 수술을 받았고 있는 힘을 다해 재활에 매달렸다. 더디고 더딘 재활의 시간을 단 한순간도 그냥 흘려보내지 않았다. 내가 아는 한 세상 누구보다 성실한 병두 형은 그렇게 최선을 다했다.
길어봤자 2년이면 다시 뭐 제 구위는 아니지만 야구를 이렇게까지 못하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좀 더 열심히 해서 좀 더 난 1년 만에 해볼까? 약간 이런 또 욕심이 또 있었죠, 그때는. 예, 야망이 있었죠.
빠르면 1년, 늦어도 2년이면 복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병두 형. 하지만 5년이라는 길고 긴 시간을 보내리라곤 병두 형도 우리도 몰랐다.
아팠으면 쉬었다가 또 좀 좋아지면 또 던졌다가 조절을 잘 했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파도 아, 조금 더 조금 더 확인하려고 아픈 게 맞나? 이번에 던지면 또 아플까? 또 던져보고 잠깐 좋아졌다가 또 넘어지고 이것저것 많이 해봤죠, 재활도.
5년이라는 시간을 하루같이 아침 7시면 야구장에 제일 먼저 도착하는 병두 형. 매일 아침 버스를 타고 2군 훈련장에 있는 강화 퓨처스파크로 향했다. 잠깐 있다 갈 줄 알았던 2군 라카룸. 여기 머문 지가 벌써 5년째다. 28번 전병두. 형의 유니폼과 형의 상징인 파란 글러브가 오래도록 그 자리에 놓여 있었다. 병두 형의 하루는 여느 재활 선수들과 같다. 하루 종일 체력 단련과 런닝을 반복한다. 매일 똑같은 훈련을 반복한다는 건 짐작할 수도 없을 만큼 고통스러운 일이다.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 속에서 5년이란 시간을 견뎌낸 거다. 그런데 병두 형이 캐치볼을 시작했다. 며칠 뒤에 있을 3군 경기에 나가게 된 것이다. 공식 경기는 아니지만 5년 만에 처음으로 타자를 상대로 공을 던지게 된 거다.
제가 잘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게 지금 없다 보니까 크게 부담은 없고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타자 상대하는 그 느낌을 뭐 느껴보고 싶습니다. 안 아프고 잘 경기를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병두 형의 바람대로 이제 정말 안 아프고 자신의 공을 던질 수 있을까?
지난 7월 9일 화성 히어로즈와의 3군 경기가 펼쳐졌다. 병두형은 불펜 투수로 등판해 1이닝 동안 20개의 공을 던질 예정이다. 드디어 마운드에 오르는 병두형. 비록 3군 경기지만 이 마운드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멀게 느껴졌을까. 걱정과 달리 첫 번째 공은 스트라이크. 구속도 132km가 나왔다. 병두형이 어떻게 재활을 해왔는지 아는 이들이 열렬한 응원을 보낸다. 두 번째 공은 구속이 134km까지 나왔다. 비자책 1실점을 하긴 했지만 삼진 2개를 잡아내며 1이닝을 훌륭하게 던졌다. 승부욕이 강한 병두형, 오늘 자신의 공에 만족했을까?
한 50점? 뭐 아픈 게 아직 뭐 깔끔하진 않으니까 그게 50점.
그래도 마운드에서 공을 던질 수 있다는 작은 희망을 발견한 병두형, 모처럼 얼굴이 밝아졌다. 그리고 열흘 뒤 LG와의 3군 경기가 펼쳐졌고 또 한 번 병두형의 시험 등판이 예정됐다. 선발로 나선 후배의 투구를 더그아웃에서 지켜보는 병두형.
부럽죠. 저도 어렸을 땐 저러지 않았을까.
조금 있으면 마운드에 오르는 병두형. 오늘도 제발 팔이 아프지 않기만을 간절히 바래본다. 과연 병두형이 복귀가 가능할지 조심스레 시험해보는 두 번째 등판. 그런데 웬일인지 공이 마음대로 안 된다. 첫 타자부터 포볼을 내주고 다음 타자 역시 포볼. 거기에 폭투가 이어지고 결국 포볼과 폭투 두 개로 2실점하고 마는데, 그렇게 병두형은 마운드를 내려오고 만다.
조금
올라갔을 때, 아니면 팔로우 할 때, 나올 때.
처럼 움직여주지 않았다. 아무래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병두형 표정도 무겁기만 하다.
옛날에는 아파도 좋으니까 야구만 잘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한 적도 많았는데 <laughs> 오랫동안 아프다 보니까 못해니까 안 아팠으면 좋겠다. 근데 어떤 게 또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안 아픈 게 제일 좋은 게 아닌가.
야구를 잘하고 싶다던 병두 형도, 이젠 안 아프면 소원이 없겠다던 병두 형도 그날 이후 더 이상 공을 던지지 못했다. 그리고 결코 듣고 싶지 않았던 소식이 전해졌다. 병두 형은 은퇴라는 뼈아픈 선택을 하고 말았다.
마지막 경기 던지고 아파서 뭐 한 이틀, 2, 3일 쉬었다가 이제 또 던져봤는데 막 계속 아파가지고 그때 결정적으로 이제 마음을 이제 바꾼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올해 시작할 때 이제 마지막을 생각하고 한 것도 있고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게 쌓였던 것 같은, 이제 좋았다가 갑자기 아파서 멈췄을 때 실망했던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마지막에 5년이라는 시간이 뭐 짧은 시간도 아니고 이게 쌓이고 쌓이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음이 <laughs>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이라 생각했기에 더 절실하게 매달렸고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기에 내려놓을 수 있었던 병두 형. 이제 마지막이 될 경기를 위해 또다시 준비를 시작했다.
한 경기 남은 소감 어때요?
기대됩니다. 마지막이라는 의미에서.
마지막이라는 의미?
예. 마지막 경기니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요.
그대 가슴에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네, 그러네요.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누구보다 순수하게, 누구보다 정직하게 공 하나하나를 던지던 병두 형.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새로운 인생의 마운드에서는 반드시 완투승을 거두리라 믿어.
그댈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다시 한번 형만의 공을 던질 수 있을 거야. 이번엔 정말 후회 없이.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아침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시간이 계속 오니까 이제 심장이 터지는 줄 알고. 시합 때는 이런 경험을 못 해보니까 제가 무슨 대단한 스타가 된 마냥 너무 감사해서 못 잊을 것 같아요. 평생 못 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쉬워요?
예, 처음으로 아쉬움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 저를 잊지 않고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